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음력으로는 5월 초하루입니다. 음력으로 첫날을 시작하는 오늘 민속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 달 내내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그럼 6월 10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동분서주 하나 소득이 전혀 없는 날입니다. 그래도 힘차게 활동해주세요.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새로운 일에 손을 대면 손실이 큽니다. 오늘 신중을 기해주세요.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능력 있는 사람과 동행하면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좋은 귀인을 만날 수도 있는 날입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충돌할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오늘 하루 무조건 양보하세요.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오늘 횡재가 절대 없습니다. 투기나 모험성 있는 일은 멀리 멀리 하세요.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공돈이 생기면 그 두 배가 나가니 불필요한 이익을 버리세요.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활발히 활동할 때가 아니니 시간을 두고 기다리세요. 인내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어려움을 겪거나 가벼운 상처를 가질 수 있는 날이니 긴장 속에 하루를 보냈으면 합니다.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너무 나서지 마세요. 정도가 어긋나면 화를 입을 수가 있으니 자중하는 날이라고 생각하세요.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상대가 어려운 청을 하면 꼭 들어주세요. 거절하면 그 이상의 마음의 상처를 입는 날입니다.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당신의 지혜와 수단, 그리고 노력 때문에 재물운이 생기는 날입니다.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경영도 순조롭고 또한 불로소득이 생길 것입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니 저 또한 어색하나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고맙습니다.